제일드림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인내 하면서 잘 지냈어요? 이번 주에도 선생님과 함께 인내의 정의를 외쳐보도록 해요. 좋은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꾹 참고 기다리는 것. 인내로 얻은 야곱의 아내. 창세기 29장 20절 말씀. 야곱이 라헬을 위하여 7년 동안 라반을 섬겼으나 그를 사랑하는 까닭에 7년을 며칠같이 여겼더라. 야곱은 집을 떠나 삼촌 집에서 살고 있었어요. 그런데 삼촌 집에는 두 명의 예쁜 딸이 있었답니다. 그 중에서도 둘째 딸인 라헬을 보고 야곱은 첫눈에 반하고 말았어요. 헉, 이렇게 아름다운 아가씨가 있다니. 야곱은 삼촌을 찾아가 이야기했어요. 삼촌, 제가 라헬을 사랑하게 됐습니다. 저에게 라헬과 결혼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러면 제가 삼촌 집에서 7년 동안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할게요. 그래, 다른 사람에게 시집 보내는 것보다 야곱인 너에게 라헬을 시집 보내는 게 낫겠구나. 야곱은 그 이야기를 듣고 정말 7년을 며칠같이 여기며 아주 열심히 열심히 양치는 일부터 시작해서 삼촌 집에서 하는 모든 일을 했어요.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7년.
드디어 7년이 되었어요. 삼촌, 이제 7년이 다 되었어요. 저 라헬과 결혼시켜 주세요. 알았다. 우리 온 마을 사람들을 불러 모아 결혼식을 하도록 하자. 딴딴따단 딴딴따단 하고 결혼식을 올렸어요. 그런데 그날 밤 글쎄 라헬이 아니라 라헬의 언니인 레아가 야곱의 방으로 들어온 것이었어요. 알고 보니 삼촌이 야곱을 속이고 라헬의 언니인 레아를 야곱과 결혼시킨 거였어요. 이렇게 화가 난 야곱은 삼촌에게 물어보았어요.
삼촌, 분명히 저에게 라헬과 결혼시켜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왜 저를 속이신 거죠? 우리 마을에서는 절대 동생이 언니보다 먼저 시집 갈 수 없다. 그래서 레아를 먼저 결혼시킨 거야. 그렇게 라헬과 결혼하고 싶다면 앞으로 7년 동안 일을 더 하도록 해라. 그러면 내가 라헬과 결혼시켜 줄게. 7년을 또요? 야곱은 속상했어요. 그렇지만 라헬을 너무너무너무 사랑한 나머지 다시 7년 동안 열심히 일하기 시작했어요. 7년! 드디어 7년이 또 지나갔어요. 그러자 야곱은 삼촌에게 다시 이야기. 삼촌, 이제 저와 라헬을 결혼시켜 주십시오. 제가 7년 동안 게으르지 않고 부지런히 열심히 일했습니다. 알았어. 그러면 이제 라헬과 결혼하게 해줄게. 딴, 딴, 따단, 딴, 딴, 따단. 드디어 야곱은 14년 만에 라헬과 결혼할 수 있게 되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드디어 라헬과 결혼하게 됐어요. 와, 너무너무 행복하다. 이렇게 야곱은 너무너무 행복한 마음으로 라헬과 결혼할 수 있게 되었어요. 야곱은 중간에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을 텐데 절대 포기하지 않고 즐거운 마음으로 7년을 며칠처럼, 그리고 또 7년을 며칠처럼 그렇게 여기며 열심히 기다렸답니다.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야곱의 꿈을 이룰 수 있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도 잘 되지 않는 일이 있을 때, 포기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나는 이거 못하겠어, 나는 할 수 없어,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난 할 수 있어, 난 포기하지 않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즐겁게 기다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실 거야 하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야곱처럼 끝까지 열심히 열심히 기다리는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제일드림교회 유치부 친구들, 그러면 우리 다음 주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